우리 조선 땅에서 청나라 군사들을 몰아낼 수 있을 것이오.
성을 말려 뿌리를 뽑으려면.
놀라운 것도 모자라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뛰어들다니.
오, 그래. 어린 친구치고 상당히 좋은 생각이야. 우리 신흥군은 잘 가지고 있다가 이따 옷을 반납할 때 선물 교환권을 주면 선물과 교환해 줄 것이야.
좋다! 잘한다! 잘한다!
야, 이제 즐길 만큼 즐겼으니 훈련하러 이동합시다. 자, 뒤를 돌아보시면 사원남이 있을 것이야.
두분 다 앉아. 하나, 둘, 셋, 둘, 셋, 열시. 아.
하고 무도한 청나라 군사와 쳐들어와 국토와 백성들을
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삼십 회 조금만 더 쓰십시오. 우리 남한산성 이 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